제 집으로 와야겠노.
주말에 다들 참여하는 거 아니야?
난 처음
에헤.
어, 근데 진짜 기억이 너무 안 나.
나란 자식 시험 볼 야몽이를 좋아하네.
수상 열심히 했어? 두 번 했잖아 지금. 유튜브가 많아.
구십사 번 뭐 했어요?
모르겠어요.
아니, 나머지 정리 이용해서 대입해. 일단 대입해.
그러게 나 이거 틀렸냐?
이거 일 번 아니야? 아닌가?
답을 안 써놨네.
아, 또 채점하겠다. 까먹었어.
아니네.
이거 구십사 번.
선생님 저, 아, 아니, 아니에요.
네?
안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.
아, 채점했네, 이거.
진짜?
머리 너무 아파. 아, 진짜.
얘들아, 구십사 번을 좀 보시면요. 같이 할게요. 구십사 번. 우성이 숙제했어, 안 했어?
아, 숙제했는데.
했어요?
네.
아니야. 확인한 거야, 그냥. 구십사 번을 보시면 뭐야, 남승현 할
그러네, 일 번이네.
뭐야?
거야. 해봐라.
네? 제가, 제가 질문한 거 아닌데.
그래.
뭐야?
건우가 질문한 거잖아.
정.
맞지?
네.
보세요. 일단 엑스 삼십 제곱 플러스 엑스 이십구 제곱
선생님 질문 안 했어. 선생님 질문.
아니요, 고치잖아.
플러스 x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나왔는데 나머지가 안 나와 있네? 구해주세요. 나머지 구하는 방법이 뭐였는데? 나누는 식을 영이 되게 하는 값을 대입한단 말이야. 그러면 엑스 삼십 제곱 플러스 엑스 이십구 제곱 플러스 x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어요. 항등식 그 작성하는 중이야. 몫이 큐엑스가 나왔고 나머지 찾으세요. 이거. 아, 나머지 모릅니다 하고 그냥 냅두면 포기하면 안 되는 거야. 나머지 구하려면 일 대입하면 되는 거지. 나누는 식이 영이 되게 하는 값인 일. 일 여기다 대입해보면 나머지 얼마 나와요? 얼마나?
삼이요.
그치, 삼이 나와. 그러면 나머지 삼이라고 이렇게 생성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. 이건 나머지 정리 이용해서 찾은 거야. 이번엔 큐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래요. 큐엑스가 뭔지 직접 나눗셈을 하지 않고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그냥 이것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. 그냥 나머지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럼 나머지만 구해줄 거예요. 나머지 구하는 방법이 뭐였냐면 나누는 식을 영이 되게 하는 값을 대입하면 된단 말이야. 이 식에다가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죠. 영 되게 하는 값이. 그걸 큐엑스라는 식에 대입한, 즉 큐 마이너스 일의 값만 찾으시면 돼요. 그럼 큐 마이너스 일의 값 어떻게 찾을까? 건우 말해봐. 어떻게 찾아요? 큐 마이너스 일 값.
밑에 식에다 마이너스 일.
그치. 우리가 항등식 만들어놨으니까 큐 마이너스 일의 값을 찾으려면 x에다가 싹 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나오겠지. x에다 마이너스 일 싹 다 대입하세요.
싹 다 대입하면 좌변이 얼마가 돼? 마이너스 일 대입했어요.
마이너스 일.
그치, 마이너스 일이요. 그 다음 여기 싸그리 사라질까? 안 사라지죠? 여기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q 마이너스 일이 되고 플러스 삼이 돼요. 그러면 이 방정식 풀어서 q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 값만 찾아주면 이게 그 나머지인 거지. 우리가 찾아야 되는 나머지. 정리해서 구할 수 있어요? 구해서 답 찾아주세요. 구십삼 번. 아, 구십사 번.
지금 구십오 번도
어? 썼어? 쓰려고 했어요.
똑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지울게요. 구십오 번. 구십오 번 딴 사람 질문 있어요? 구십오 번?
좋아요.
아, 현우 있대요. 뭐 했어요, 현우야, 일단? 빨리 들어와요.
아 진짜.
어, 세상에.
아.
어, 애들 뭐야, 야유회.
완호비.
태.
뭘 같은 거야?
태, 태.
뭐야, 뭐 이렇게.
태경이.
철경이.
태.
미친놈이야.
태경이.
완호비야.
경빈 성, 성이 좀 특이하잖아. 그래서 경빈이라고 해야 되는데 여기 준영쌤이라고 선생님 계신다? 준영쌤 본 적 있죠?
음.
준영쌤이 태빈이라고 했어, 태빈.
태민.
<laughs>
너무 어린이 이름 같아. 비나 태호.
아,
태호민.
어디 아프노?
비나, 비나.
왜 늦게 왔어?
어, 근데 너 아무도 끼고 있어.
아, 학생이구나. 근데 이게 다 머릿속에 있네.
오호.
현우야, 구십오 번 질문했죠?
네.
이걸 일단 항등식 만들었을까?
아니,
에프에스는 하고 나오는 거.
아, 네.
에프엑스 어떻게 나와요?
에프 마이너스 사 큐엑스 플러스 삼.
어, 맞아요.
양노비야.
그리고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 하나만 더 찾자면, 굳이 하나만 더 찾자면 에프 사 값이 삼이라는 것도 찾을 수 있고요. 그 밑에 보니까 큐엑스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래요. 그러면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힌트를 일단 있는 대로 다 써볼게요. 이거 건져낼 수 있고, 두 번째로 큐엑스도 똑같이 뭔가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어, 큐엑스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일이래요. 이거 나머지 정리 이용해서 사용해 줄게요. 큐엑스를 뭘로 나눴냐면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눴어요. 뭐 대입해야 될까?
아, 아니 뭐. 아.
뭐야 뭐야 나 해, 이러고 있어. 나 이러고 있어. 해봐요.
야.
해요 해요. 그다음에 x 플러스 이로 나눴으니까 영 되게 하는 건 마이너스 이. 대입하면 나머지가 뭐래요? 일이래요. 그러면 q 마이너스 이 값이 일이라는 것도 찾아놨다. 우리가 찾아놓은 게. 그 다음 뭐래요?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래. 어? 대입하면 되잖아요.
여기다 뭐 대입할까? x 플러스 이로 나눴으니 마이너스 이 싹 다 대입해요. 그러면 싹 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대입해봐요.
마이너스.
마이너스 육 q 마이너스 이인데 이 값 우리가 여기 알고 있지. 그리고 삼이야.
아.
그러면 f 마이너스 이 값 계산해서 나타낼 수 있죠. 넘어가요, 넘어가요. 백이 번은 뭐가 이상해요? 백 번 아직 안 했는데 백이 번이요. 뭐가 이상한가?
아니요, 그냥 x 마이너스 이만 나와요.
아, 짝대기가 있어서 짝대기 무시하고 하시, 하세요. 무시하고 하면 답 나오지 않아요? 백이 번은? 딱 백이 번 지울게요. 질문 없으면. 있을까 없을까 백이 번.
없는 것 같은데.
아.
오.
아. 가방이 이렇게 커. 아, 진짜.
백 번 누구야? 백 번!
저요.
백 번 또 뭐 했어요?
가방이 식 만들었어요.
일단 나머지 정리 이용할 수 있는 게 있다? 두 개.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이라고 했으니 피 이가 뭐예요?
아. 네. 이요.
이요. 그리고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사래요. 그러면 피 삼은 사를 활용해서 그 아래에 있는 식을 보시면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알엑스래요.
사.
이거 기억하라 했어, 지난 시간에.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뭘로 설정해놔? 일 차식, 일 차 이하니까 일 차식 꼬라지로 설정을 해놔야 되죠. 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를 이 차식 형태로 만들어 놓고 똑같아요. 여기도 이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이 차식으로 나눴고 큐엑스 어쩌고 저쩌고 있겠죠. 그, 그 다음에 이 나머지가 알엑스인데 얘를 그냥 알엑스로 냅두지 말고 이 차식으로 나눈 이 나머지는 일 차 이하니까 이렇게 일 차식 형태로 이렇게 나, 알엑스를 만들어 놔요. 만들어 놨어. 위에서 두 개나 힌트 있어. 뭐 해주면 될 것 같아? 이거 대입하면 여기 한 번씩 다 소거돼서 에이엑스 플러스 b에 또 대입하면 에이비에 대한 식이 두 개가 나왔단 말이에요. 연립해 주시면 돼요. 할 수 있어요?
아. 네.
피 이, 이 대입할게요. 피 이는 이니까 이는 이 대입했어요. 싸그리 사라지고 x에 이 대입하면 이 에이 플러스 b. 그 다음 삼 대입하면 피 삼이 되고 피 삼의 값은 사. 삼 대입해요. 싸그리 사라지고 삼 에이 플러스 b. 연립해서 나타내주면 에이비를 찾아주시면 알엑스가 나올 거예요.
나왔어요.
그럼 그 알엑스를 x 플러스 오로 나눈 나머지니까 뭘 구하면 돼? 알엑스 구한 다음에 x 플러스 오로 나눈 r 마이너스 아니야?
마이너스 마이너스.
알 마이너스 오 값 구해주시면 돼요.
왜 이렇게 더운 거 같지 여기? 아닌가?
아, 엄청 많았죠.
경빈이 어제 그래서 열두 시까지 했어?
네.
경비 열두 시까지 하는데 원장님이 원장님이 막 근데 저 중학생 학생은 왜 남아있는 거예요?
다 했어요.
이러시는 거야 나한테.
음.
그래서 숙제하고 있다고 그랬어.
아, 맞아요. 그 원장 선생님 오셔서 너 누구 누구 담임 선생님이냐고 물어보시길래 설선생 선생님이었더니 무슨 모르는 사람 같이 얘기하던데.
뭐라는 거야?
아, 네.
뭐라는 거야?
아, 나한테도 그러셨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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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내가 경, 경빈이가 왜 남는지 내가 이해를 못하는 반응을 보이셨대.
맞아요. 똑같이 그러셨어요.
보였대. 그러지 않았는데.
그래서 안 나와요.
어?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? 어.
안 해도 돼요?
좀, 좀 있다.
좀 이따. 누구야? 백삼 번 질문 뭐예요? 백삼 번.
백삼 번 중.
백삼 번 질문이 뭐, 엄 걸고 난리야 또. <laughs>
아닌데.
아, 건우야, 뭐라고?
제가 할게요, 제가.
저 다른 거 더 질문 없어요.
더 있어요?
네.
아, 있었어요? 네. 왜 늦게 데, 말했어요?
저거 개념 인수정리 백십오, 백십육
백십오? 백십오, 백십육이요.
백삼 해주세요.
아, 이거 풀었는데. 백십이요.
백십이요.
네, 뭔가 잘못 푼 것 같아요.
일단 백삼 먼저 해야 되고, 내가 분명히 말했지. 이거 삼 차식으로 나누는 거 시험 문제에 낸다고. 오늘 출제했어요. 삼 차식으로 나누는 거.
몇 번이야?
여기 이 유형, 유형 십이, 나머지 정리 삼 차식. 여긴 냈어요.
아, 이거.
근데 이거 몇 번 풀다 보면 그냥 똑같은 패턴이어서 할만은 해요. 너희가 이걸 쌤 B에서도 분명히 풀어봤을 텐데. 일단 지금 아직 예비 고일이고 우린 이 유형이 낯서니까 차근차근 정리하는 거 하나하나 다 해줄게요. 첫 번째, 다항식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이래요. 얘 가지고 두 개를 만드세요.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피 이 값을 구하는 거. 그거 두 개를 만들 거예요. 일단 첫 번째, 항등식을 만들게요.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다고 했죠. 그렇게 해서 몫이 어쩌고 나왔을 거야. 선생님 그냥 큐 원 엑스로 놔둘게요. 첫 번째 나온 몫을. 그 다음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이래요. 이렇게 만들어 놓고, 보통은 얘는 이렇게 항등식 만드는 걸 안 써먹고 이제 문제 풀다 보면은 나머지 정리를 많이 사용할 거예요. 나머지 정리 활용할게요. 나누는 식이 이가 되, 영이 되게 하는 값이 이니까 피 이는 마이너스 삼이다. 해서 이렇게 일단 힌트를 찾아놨어요. 이게 지금 첫 번째 찾은 힌트야. 이렇게 하나 다 찾아야 돼. 항등식도 찾고 나머지 정리 이용한 값도 찾고. 그다음 두 번째는요. 어떤 이 차식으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래요. 이것도 항등식 만드세요. 피엑스를 이 차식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인수분해가 안 돼요. 그때의 몫을 그냥 큐 투 엑스라고 만들어 놓을 거고 나머지는 일 차식이다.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.
마이너스 삼 엑스 아니에요?
어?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삼 엑스구나? 음. 이거는 나머지 정리 이용한 이런 값을 찾을 수 있어. P 몇의 값을? 인수분해가 안 되고 여기 영 되게 하는 값 찾으려면 또 이걸 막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데 그런 짓까지는 안 해요, 여기서는. 그래서 이런 피 이 값 이런 거는 여기서는 찾을 수가 없어서 일단, 일단 항등식만 만들어 놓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래요? 어떤 삼 차식으로 나눴다. 피엑스를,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 그리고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로 나눠서 몫이 어쩌고 나왔을 테고 그때 나머지가 알엑스래요. 몫이 나왔을 테고요. 큐엑스라 놓을게요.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놓는다 해서 진짜 알엑스라고 놓으면 안 되지 이거.
네.
이런 형태처럼 만들어 놔야 돼. 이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 차 이하인 것처럼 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이 나머지 뭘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?
에이엑스
그치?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로 만들어 놓고 이게 바로 알엑스가 될 거예요. 이 부분이. 승현아, 그 다음 뭐 해줄 것 같아? 뭐 하고 싶어? 이 리모컨 어디 갔는지 알아? 여기 있구나. 왜 이렇게 덥지요? 이십, 이십오 도가, 이십오 도로 돼 있네 이거.
어, 어디까지 돼?
소리가
십팔 도까지 내렸어요.
저
말아 죽겠다.
뭐지?
적당한 정도.
뭐 할 거야? 걸쳐, 걸쳐.
이?
플러스 일로
이 대입하면 되는 거죠.
이때를 넣으면 되잖아.
이 대입하면.
일단 첫 번째 이 때려 넣어서 마이너스 삼 되는 거. 그러면 이 싹 다 넣을게요. 그럼 좌변은 피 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될 테고 우변은 어떻게 돼? 이거 싸그리 소거되죠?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얘가 영이 되니까. 싸그리 소거되고 이 대입하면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씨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서 첫 번째 식을 얻어요. 그래서 처음엔 하나의 힌트를 얻는 방법은 나머지 정리 이용한 걸 활용해서 이 에이비씨가 들어간 식을 싹 다 구한단 말이에요. 여기 방에 모기 있나 봐. 나 지금 모기 물린 것 같아.
아, 그거 무서운
어?
갑자기 막, 막 간질간질한데 모기 물린 것 같아요.
거야.
여기 모기 돌아다니면서 우리 피 쳐 빨아먹을 거예요, 여기.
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할까요? 삼 차식에서 하는 많이 하는 짓거리는 삼 차식을 이 차식 꼬라지로 바꾸세요.
네.
삼 차식을 여기 나와 있는 이 차식 있죠? 요 형태로 바꾸세요. 그럼 바꾸는 거 해볼게. 이 삼 차식을 얘의 모양으로 바꿀 거야. 좌변은 똑같죠?
네.
나누는 식이 뭐냐면 이 이 차식이죠. 얘를 앞으로 꺼내줄 거예요. 삼 차식을 좀 조작할 거예요. 삼 차식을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나누는 식이 됐고 얘랑 같이 싹 다 곱해져 있는 게 몫이잖아. 그래서 싹 다 곱해져 있는 게 이거 두 개 보이나요? 얘네를 이 몫 자리에다가 집어넣을 거야. x 마이너스 이랑 qx라는 요놈들을. 근데 나머지 잘 보세요. 이 나머지는 지금 몇 차예요? 이 삼 차식은 나머지가 이 차인데 이 이 차식은 나머지가 몇 차 형태야?
미쳐요.
일 차지.
일사.
그러면 이 이 차식도 일 차식으로 만들려면 나머지를 얘도 이 나누는 식 보여요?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로 더 나눠줘야 돼. 나눠줘서 나오는 나머지만 여기다가 써줘야 돼요. 얘 이걸로 나누는 거 암산 되는 사람 암산해주시고 암산 도저히 안 된다 하면 뭐 하라고? 세로셈으로 나눠보세요. 일단 지금 첫 단계니까 이걸 접하는 게 처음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세로셈으로 한번 나눠볼게요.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고, 아 뭐야, 조립제법을 왜 해? 뭔, 뭔, 뭔 짓을 하는 거야? 나눗셈. 뭘로 나눠야 되냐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. 여기서도 얘를 더 나눠서 여기다 넣어줄 거야. 더 추가로 넣어주고 나머지를 일 차식으로 만들어줄 거예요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로 나눌 거야. 승현아 나눠봐. 승현이 나눠봐.
A로 누구예요?
어, A요. 골라요, 골라요.
에이엑스 더하기 이에이
나머지 어떻게 돼요?
B 마이너스 A 모두 X 더하기 마이너스 B.
음, 그치, 이렇게 되지. 그래서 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돼 있는 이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, 일단 이거 먼저 닫아놓을게요. 어떻게 되냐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로 나눠서 몫이 a가 되고 나머지가요 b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c 마이너스 이에이가 돼요. 그러면 이것도 여기 나눈 부분 봐봐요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로 나눈 부분. 얘도 얘랑 같이 묶어서 나타낼 수 있지. 똑같은 공통인수니까 묶어서 나타낼 수 있죠. 그래서 이걸 묶어서 나타내면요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에다가 괄호 안에 쏙쏙쏙 다 들어가. 들어가요.
여기 이 알엑스를 얘로 나눴다는 게 몫이 A가 나왔었지. 얘도 같이 들어가요. 같이 들어가요. 이렇게. 그리고 남은 찐 나머지는 비 마이너스 에이엑스랑 씨 마이너스 이에이가 나와요. 그러면 이 생김새를 어떻게 나타낸 건 정신 차려! 이 생김새를 어떻게 나타낸 거냐면 삼 차식을 이 차식 형태로, 요 형태로 나타낸 거라고. 남승현이 보여 안 보여? 이 차식 형태로 나타낸 거. 보여요?
애들 다 바꿨는데.
그러면 나머지 찾아, 나머지. 이게 나머지인데 이 나머지가 뭐와 같아야 돼?
마이너스 삼.
그치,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랑 같아야 된다고요. 둘이 같아지려면 식이 두 개가 더 나와. 자, 일 차항 계수 비 마이너스 에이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고 비 마이너스 에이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고요. 두 번째 식이 나오고요. 상수항도 똑같아야 돼. 씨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오가 돼야 돼. 씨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오가 돼야 돼. 세 개의 식이 나왔어요. 색깔이 왜 이렇게 부족한 것 같지? 첫 번째 식, 두 번째 식, 세 번째 식이에요. 물결친 세 개의 식 보이죠? 이 에이비씨가 들어간 이 세 개의 식 가지고 에이비씨 다 구해서 알엑스 구해야 돼. 승현이 가능해, 불가능해?
돼요.
돼요. 그러면 구한 다음에 뭐 해줘야 되죠? 알원의 값이니까 구한 다음에 x에다 일 대입하면 값이 나올 거예요. 음, 더워, 더워서 그런가? 마탱이들이 갔어! 정신 차려!
계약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가?
작아져요.
계약한 지 얼마 안 됐다고? 그건 진짜 어쩔 수 없지만 너네 학교 사정이라서.
쌤, 잠시만요.
네.
내가 세수중.
네네.
C가 이제 아니구나.
씨발이라고? 깜짝이야!
C가
아, <laughs> 깜짝 놀랐네.
몇 점이요?
음, 뭐가?
음,
저는 안 나왔어요.
와, 답 나왔다.
뭐야, 백삼 번 푸는 사람들 나와요, 안 나와요?
나와요.
나와요?
사, 이 번 마이너스
천십이.
사 번이란다.
뭐야, 뭔가 바뀌었어.
사 번, 사 번.
얘들 백십 번 좀 볼래요? 백십 번?
저 뭔가 잘못했어요.
이거 뭐 하라 그랬지, 이런 거?
조립제법이요.
그래, 조립제법을 몇 번 해야 돼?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 세제곱까지 있으니까 세 번 때려버리면 돼요.
세 번. 네.
조립제법을 잘못한 거 아니에요?
그런 거 같아요. 틀려가지고.
음, 조립제법 한번 해봐. 이거 그러면 다른 학생 또 질문 있으면 여기다 같이 할 거예요. 백십 번. 어때요? 백십, 백십.
어.
이거 세웠어.
저 백삼 번부터 좀 이해를.
세웠어요.
어,
거기까지 틀렸어.
이거 백삼 번 설명할 때 자칫 놓쳤으면 그냥
어 거기까지 진짜.
근데 안 됐어.
놓친 거야. 뭐 했어, 뭐 했어? 해봐.
아니 아니 이게 백삼이었는데 저 이거 원장 선생님께 물어봤는데 이게 숙제가 열다섯 가지였는데 근데 이게 이상해서 인수분해
해봐요. 아니요, 오늘, 오늘 인수분해 안 했어. 응, 응, 맞아요.
그러니까 C는 이 에이 플러스 오로
못해가지고 이게 설세련 선생님한테 전화해보라고 했는데
응.
A 곱하고 일은 마이너스
열두 시간 동안 아.
근데 이거는 검정고시 이런 거라서 인수분해 공식이 어렵잖아요.
A 마이너스 삼 대입하고
이거 해봐요.
나 가요 백십 번.
백십 번 이백팔십.
예?
아니야, 틀렸을 수도 있지.
응, 맞아.
백십 번이고
백십 번 백이야?
엥?
백?
백십 번 백이.
어라?
응.
어, 모르겠어.
조심 조심.
어떡해.
백이네? 미친.
개망했네. 야, 백삼 번이 요거.
끝에 가둬두시고.
백삼 번?
어떻게
음.
제가 제대로 알고 있어요. 제대로 이해한 건.
똑같은 거 또 해.
와우.
와우.
뭔 소리야?
아, 이거 나 저거 약간 십삼 부분부터 잘 이해가 안 가.
음.
저 긴 식 있잖아.
음, 뭔지 알 것 같아. 일단은 내가 이렇게 다 써놓을 테니까.
Yes.
미쳤나?
어?
역시 넌 이과를 다녀야 돼.
음.
B
음.
싫어.
영업사원이야.
일단은 봐봐.
무섭다.
나머지가 삼이고 여기가 하나이고
나왔나요?
네.
나 무섭다.
이렇게 이거 없잖아.
진짜 진짜 객관식 같아.
맞아요.
식을 이 x 마이너스 이랑
조시지.
백십 번은 했는데 백십오, 백십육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.
x제곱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라는 식으로
아, 얘는 그냥
나머지가 x야.
얘로 한번 나눠봤고 얘로 한번 나눠봤다는 했잖아.
일, 이, 삼, 사 사, 사를 집었는데 얘는 순서.
나머지가 x라니까.
얘로 나눠 음, 나눈 식을 이제 하려면은
이게 그거
근데 얘는 아니잖아. 얘는 일, 이, 삼, 사 해가지고 오가 잘못됐어.
px는 요거를 그대로 갖다 쓴 다음에
뭐가, 뭐가? 왜, 왜?
아니
아니야.
그 뒤에 갖다 그대로 쓴 다음에
식을 이렇게 쓰는 거야.
괜찮아?
몫을 qx라고 표현을 해.
모르겠어. 전식을 안
다음에 나머지를 더해주는 거야.
아,
이 넣으면은 이 나오고 삼 넣으면 삼 나오고 일 넣으면
그러면은 이제 이 식이
아니 근데
일 나오고.
그럼 사
완성이 되거든.
근데 사
넣으면은
여기에다가
보면 X만 대 전식이라고
그냥 사 넣어.
사,
한다고 해.
여기에다가 이를 집어넣어주면
맞지?
십이구나.
여기가 영이 되는 거지.
너 그래서 너무
아니, 하나씩 다 넣어주면 되네.
여기가 영이 되면은 얘랑 곱해지는 qx라는 것도 영이 돼서 얘네가 사라져.
그러면 나 이것도
자, 계산하기 귀찮으니까.
그래서 X
근데 여기도 x가 있으니까 여기에다 이를 넣어줄게. 그러면은 p
이거 우리가 가는 거야.
오히려 쉬워.
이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.
백이네.
얘가 영이
괜찮은 거 아니야?
어, 백십오 번 답 십이야?
이러면은 이렇게 식
백십오 번?
답 얼마야?
하나가 나오고
십이야 그냥.
어, 맞았다.
x가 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
백십오 할게요.
예.
이십사 더하기 오, 이십사 번
이런 식이 하나가 나와.
건우야, 너가 질문한 거 아니야?
또 이제 이 차식 있지.
아니, 수민이가 알려줬잖아.
만약에 이게 인수분해로
어. 나 이미 다 썼어.
알 것 같은데 한 번 더 물어볼게.
대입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여기 인수분해 같은데 이렇게
쌤, 저 의자 바꿔주세요.
뭐지?
네.
써서
이거?
뭐지?
이렇게 하면은 얘는 따로 x를
잠시만.
십 번은
넣어줄 수 있어. 인수분해가
예.
어.
잘
어.
자, 이거 백십오 번에 무슨 식부터 할까요? 무슨 식부터 해야 될까? 이걸 삼 차식을 진짜 만들어서 대입하기는 그렇게 한 사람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닌가요?
아니, 없어요.
그렇게 안 했어요? 오, 그렇게 안 했어요.
마이너스 이런.
어,
피 일이 일이고 피 이가 이고 피 삼이 삼이래요. 어, 나머지가 싹 다 다르면 똑같이 나머지를 같게 만드는 방법은 상수항을 이항하세요. 상수항을 넘겨볼게요. 그럼 상수항을 싹 다 이항해보면 피 일 마이너스 일이 영이고 피 이 마이너스 이도 영이고 피 삼 마이너스 삼도 영. 이게 뭘 의미할까? 나머지 정리에서 인수 정리 기억하세요. 뭔가 일을 대입했더니 나머지가 영이 나온 거고 이를 대입해서 영 나오고 삼을 대입해서 영이 나왔다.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. 즉 그러면 이 px 여기 x 자리에다가 이 숫자를 집어넣은 거고요. 그 다음 빼기 x 이렇게 된 거지. 이 다항식이 어떤 걸 인수로 갖는 걸까? 세 개나 있어요, 인수. 일 대입했더니 영 되고 이 대입했더니 삼 대입했더니 영이 됐어. x 마이너스 일이랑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갖는다는 뜻이에요. 인수로 갖는다. 이걸 항등식 형태로 써보면 확실히 확연히 눈에 보일 거예요. px 마이너스 x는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으로 나타내고, 그럼 뒤에 나머지가 없어요. 이런 형태로 나타내면 일 대입하면 영 나오고 이 대입하면 영 나오고 삼 대입하면 영 나오는 게 맞지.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가 다를 경우에는 나머지를 똑같이 영으로 맞춰준 다음에 얘네가 인수구나 라고 해서 인수정리를 이용하는 문제였어요. 그러면 만들었어요. px 마이너스 x가 이런 식이라는 거. 식 다 끝났나?
음,
네. 삼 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앞에 뭔가를 딱히 안 곱해줘도 되는 거죠. 그래서 다 끝났어요. px 마이너스 x라는 식이고요. 문제에서는 px를 x 마이너스 사로 나눈 나머지. 그러면 건우야 뭐 구해야 돼? x 마이너스 사로 나눈 나머지면
응.
p 몇의 값을 구하는 걸까?
피사.
피 사 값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예요. 피 사 값 구하려면 여기다 다, 다 집어넣어 버리면 되죠. 그러면 나올 거예요. 됐나요? 백십육 질문 해요 말아요?
안 해요.
백십육.
안 할래요.
백십육 넘어가요?
네, 똑같아요.
어, 그럼 백십육은 안 합니다. 자, 그럼 백십오 번 다 구해서 다 도출해보세요.
아니,
정리 괜찮은 거야?
모르겠어요.
모르겠다고요?
네.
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왜 체념하는 느낌이야?
이거는
죽는 거 아니야?
피 사.
그건 죽는 거겠지.
사 대입하면
영이요.
그건 죽겠지.
그치, 삼.
맞다.
플러스 십이네요.
지는 게
십 나와요.
채점 안에서 일번부터 해야 되는데.
자, 그러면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한다. 여기까지 지금 다 질문은 된 거죠. 인수정리까지 해서. 근데 내가 과제를 인수분해 앞부분까지 냈었어요. 이 앞부분은 한 장 낸 거는 한쪽이죠. 한쪽 낸 거는 곱셈 공식에서 반대로 하면 인수분해 공식이잖아. 그걸 활용해서 하는 파트였어요. 인수분해 공식은.
인수분해도 막 시험 같은 거 있어요.
오늘은 인수분해 안 나온 것 같은데 시험에서.
선생님, 무슨 책 봤어요?
인수정리까지 나온 것 같아요.
인수정리면은 아
이거는 뭐라고?
처음부터 다 나오는 거네요.
네.
아이고.
다항식의 연산부터.
아, 망했다, 야.
몇 문제예요?
네, 오늘은 인수분해 안 넣었네요.
몇 문제예요?
오늘 열다섯 문제.
많다.
자, 열다섯 문제 지금 시험 볼게요.
어, 여덟 개 틀리면 뒤진 거예요.
어, 네? 잠깐만.
네, 맞아요.
와, 일곱 개만 틀렸어.
여덟 개요?
몇 문제예요?
일곱 개만 틀리면 된다.
열다섯 문제.
아,
하, 제발 여덟 개만
근데 어찌 다 맞잖아.
아, 제발 일곱 개만 틀리자.
맞자, 진짜 제발.
어, 맞지?
제발 일곱 개만 틀리자. 아, 그러면 저희 그 곱셈 공식이랑 어떤 거, 이,
여덟 개만 맞자.
앞에서부터 인수정리까지.
어, 세상에.
앞에서부터 인수정리까지.
주말에는 행복을
다행이네.
야, 나
깨질 수가 없어 나는.
뭐가?
재지영
보자.
말 개빡치네.
난 이미 깨진 지 오랜데.
야, 뭐가?
이거.